자, 일단 이 함수가 일대일 대응이라고 했는데 일대일 대응에서 기억해야 될 게 일단은 첫 번째 무조건 연속이어야 합니다. 끊어진 함수는 일대일 대응이 될 수 없어요. y축에 빈 공간이 있을 테니까. 자, 두 번째로 그래프가 올라가려면 꾸준히 올라가든지 아니면 떨어지려면 꾸준히 떨어져야지, 마치 이차 함수처럼 내리락 오르락 이게 반복되면 일대일 대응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y값 하나에 대해서 x값이 두 번 이제 연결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연속하고 기울기에 대한 얘기를 보시면 돼. 그럼 일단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이랑 이에서 서로 붙어 있어야겠죠. 자, 마이너스 이를 이 윗식과 아래식에 넣으면, 윗식에 넣으면 마사에다가 삼 더했으니까 마 일 되고요. 아래식에 넣으면 a 빼기 이가 되겠지. 근데 그 둘이 같아야 연속인 거니까 넘어가면 일단 a는 일이라고 값으로 줬어. 자, 이제 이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붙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 더하기 a랑 여기다 이 집어넣은 사 더하기 이비 더하기 c가 같아요. 근데 이제 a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삼이겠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이, 이비 더하기 c가 되고요. 자, 미지수가 두 개 있는 것보다는 한쪽으로 모으는 게 좋을 테니까 c란 녀석은 마 이비 빼기 일이라는 관계를 하나 얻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란 녀석은 a는 일이라는 값으로 나왔고 b는 일단 내버려 두고 c란 녀석이 마이너스 이비 빼기 일이니까 일 없어지고 나면 결국은 마이너스 b의 뭐 b 값이 최소일 때라고 했으니까 이 값을 구해봐가 문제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연속 이제에 대한 조건들을 썼고요. 자, 이제 증가, 증가, 감소, 감소를 좀 봅시다. 자, 마이너스 이 앞뒤로 놓고 보면 이거 직선인데 기울기가 양수니까 올라가는 직선이었어. 그 다음에 이제 얘도 직선인데 기울기가 일 양수니까 그 뒤로도 올라가는 직선이었단 말이지. 물론 얘가 조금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얘가 조금 완만하게 올라가지만 어쨌건 증감이 바뀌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기울기에 대한 문제가 생기지 않는 거지. 근데 이제 얘랑 얘를 보면 x 더하기 a는 이렇게 증가하는 직선이었었고 얘는 이차 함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녀석이잖아. 근데 걔가 만약에 연속이니까 이렇게 들러붙었다라고 생각해보면 그럼 이제 감소 증가가 바뀌니까 일대일 대응이 되는 게 아니겠죠. 그럼 결국 이제 어떻게 붙어야 되냐면 이렇게 붙는 게 아니고 직선으로 올라오다가 그 뒤로 이렇게 붙어야 될 거란 말이야. 결국 이 이차 함수의 꼭지점 자체가 꼭지점이 여기 이제 경계선인 이 값보다 꼭지점이 왼쪽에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서 꼭지점이 있을 텐데 이에서 끊어졌을 테니까 이보다 큰 쪽만 보라고 했으니까 그 이가 아마도 여기 꼭지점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그래야 이제 나는 이쪽 그래프만 갖다 쓸 거고 이 그래프랑 올라온 직선이랑 붙이면 이제 쭉 꾸준히 증가하는 그래프가 되겠지. 이가 만약에 여기 있어 버리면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쓰는 거니까 증가 감소가 한번 바뀌게 될 테니까 이렇지 않을 거란 말이지. 자, 그럼 이제 꼭지점과 이의 위치 관계가 중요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 식을 꼭지점으로 만들어 봅시다. 자, y는 x제곱 더하기 bx가 있었고 더하기 c가 있었어. 꼭지점 만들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가려면 얘의 반의 제곱이 필요하니까 반 이분의 b를 제곱해요. 사분의 b제곱을 붙이고 뒤에서 뺍니다. 결국 꼭지점의 좌표는 뭐 완전 제곱식까지 갈까요? x 더하기 이분의 b의 제곱에다가 c 빼기 사분의 b제곱이어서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b, c 빼기 사분의 b제곱인데 사실은 이제 요 값이 중요한 거지. 이 꼭지점의 x좌표, 얘의 x좌표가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b가 얘보다 작거나 같아요. 왼쪽에 있어야 돼요. 이런 거란 말이야. 나는 b의 범위가 궁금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부등호가 바뀌어서 b가 마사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래서 b값이 최소일 때, 그럴 때 b값은 얼마냐 하면 마사보다 크거나 같은 값들 중에 최소값이니까 마이너스 사일 것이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값은 결국 마이너스 b였으니까 얘 부호를 바꾸세요. 니까 최종적인 답은 사가 됩니다.